성형외과 수술의 원칙은요, 어, 절개 부위를 항상 숨기는 걸 원칙으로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전문 용어로 hidden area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그 hidden area는 실제로 두피 안처럼 흉이 감춰지는 부위도 말한, 어, 말할 수 있지만, 어, 어떤 구조와 다른 구조의 경계 부위, 그리고 아니면은 자연적으로 주름이 있는 부위, 이런 부위를 이용해서 수술을 해요. 음, 그 대표적인 게 안면거상에서 우리가 좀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남아서 이렇게 접히면서 요 앞에 주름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클래식한 절개 안면거상 같은 경우에는 그 주름 따라서 이렇게 절개를 합니다. 그리고 측두거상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두피로 절개를 하기도 하지만, 두피 절개는 흉을 숨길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요, 두피 절개하고 당기게 되면은 헤어라인이 후 상방으로 이동을 해버려요. 그래서 뭔가 어색한 느낌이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헤어라인에 따라서 절개를 합니다. 지그재그로 절개를 하는데, 어, 미니리프팅 같은 경우에도 그런 헤어라인을 통해서, 어, 수술을 하게 되면은, 어, 눈에 상처도 덜 띄고, 그리고 사실 한 일 년 정도 지나면요, 이렇게 당기고 자세히 봐야 겨우 보일 정도의 흉밖에 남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귀앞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병원들도 많이 하잖아요. 여기 이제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 주름을 따라 절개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보시면은 거의 눈에 띄지 않습니다.